자, 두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오늘 정부의 CPTPP 가입 추진 이슈가 있었습니다. 늘 할 때마다 이게 입에 붙지는 않는 것 같은데 어쨌든 협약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수출이 좀 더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오늘 시장에도 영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철강주들도 강한 흐름을 보여줬었는데 철강주 우리 미리 선침을 했었잖아요.
네.
이 가입으로 인해서 수혜를 받을 만한 종목이 더 있을 것으로 보시는 건가요? 어떠신가요?
더 있죠.
네.
네, 더 있고요. 지금 아까 이제 DSLR 제강 같은 경우도 여기에 이제 수혜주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이 DSLR 제강뿐만이 아니라요. 뭐 철강 중소형주들 중에서도 지속적으로 이제 수혜를 받을 만한 종목들이 계속 나올 거니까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집중할 필요가 있고, 지금 오늘 DSLR 제강 차트를 보시면요.
네.
오늘 거래량이 1736만 주 나왔어요, 시청자분들. 거래대금으로 치면은 1120억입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 이 거래량을 보세요. 이 한 몇 개월이죠? 한 6, 7개월 만에 굉장히 강력한 수급이 동반됐죠.
그러네요.
근데 이제 여기 위에 전에 차트랑 조금 비교를 해봤을 때 요때는 위에서 수급이 발생됐어요.
네.
위에서 수급이 발생됐죠. 그리고 윗꼬리를 이렇게 많이 달았죠.
네.
그러고 나서 이제 하락이 나옵니다. 하면 이 윗꼬리는 뭐냐면은 매도 물량이 좀 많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결국은 이 구간이 뭐가 되냐? 매도 과열 구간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쭉 빠지다가 지금 한 7, 8개월 만에 정말 유의미한 굉장히 큰 수급이 지금 오늘 들어왔어요. 근데 고점에서 여러분, 자, 제가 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시청자분들. 고점은 부딪히는 매물대가 없어요. 한마디로 부딪힐 만한 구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보시면은 아유, 여기 뭐 없잖아요, 아무것도.
네.
여기 뭐 다 비어 있잖아요.
네.
아무것도 없잖아요, 지금.
네.
그 부딪히는 구간이 없는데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이렇게 거래량이 나왔다라는 것은 여기서 차익 실현 매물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래에서 수급이 발생돼서 이 정도 윗꼬리를 달았다라는 거는 차익 실현 매물이 아니에요. 부딪히는 저항 구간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디? 여기. 매물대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 매물대가 이제 있고 여기가 바로 저항 구간이 되는데 이런 구간은 매도 가열이 아니라 한마디로 저항대에 부딪혔다라고 표현하는 거고, 저항대가 없을 때, 저항대가 없는데, 저항 맞을 구간이 없는데 이렇게 나오는 것은 매도가 가열되고 있다. 한마디로 차익 실현 매물이 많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쉽죠?
네.
시청자분들. 그래서 이 종목은 사실상 지금은 저항 매물을 받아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고요. 만약에 DSLR장이 추가적으로 올라간다고 한다면은 기타 다른 종목들, 이 테마 안에서 속해 있는 종목들이 함께 움직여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후발주를 우리가 빨리 공략을 해야 된단 말이죠.
네. 네네.
그 후발주 같은 경우는 지금 노란톡 메신저 안에 들어오시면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노란톡 메신저 들어오셔서 지금 철강주 빨리 공략해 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후발주 저와 함께 공유를 해보시죠.
네, 이제는 후발주 찾기에 나서야 되는 때인데요. 저희는 이미 선침의 전략으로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여러분, 주토피아와 미래 함께하지 못하셔서 오늘 급등했었던 철강주, DSR 제강 같은 종목을 놓치셨다면 다음 후발주는 꼭 놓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에 QR코드 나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요. 바로 갖다 대시면 노란톡 입장 링크가 뜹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들어오셔서 라이브 방송도 함께 하시고 방송에서 못다한 이야기 깊이 있게 물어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이런 내용, 이런 종목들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